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서나라 송건 목사입니다. 이 가장 국민의힘당에서 차기 공천위원 관리위원장에 누가 될 것이냐. 자, 이것에서 어, 마침내 에, 이 전신인 이 자유한국당 비상대책위원장을 지냈던 김병준 명예교수가 어, 이렇게 확정이 됐다. 이렇게 지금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런가 하면은 또 용산 대통령실에는요, 대통령실, 어, 비서실장은 이제 어, 삼선 국회의원을 어, 강서구 을이죠. 거기서 지냈던 김성태 국민의힘 에, 이제 그 위원장이, 당협위원장이 이번에 국회의원을 나오려고 하던 것에서 어, 배, 대통령 비서실장을 수락했다. 아, 자, 이런 것이 어, 스카이데일리에서 이렇게 단독으로 속보로 지금 이렇게 에, 아침에 보도가 나왔습니다. 자, 이것을 보면, 자, 이것에서 이렇게 지금 떠 있는데요. 예, 에, 용산의 비서실장 김성태, 공관위원장 김병준 이렇게 했는데요. 어, 김병준 교수는 노무현 정부 때의 그 사람으로 이렇게 에, 이제 여겨지는 사람인데, 대구 상고 영남대 이렇게 나와서 미국의 델라웨어 대학교 박사학위 받고 어, 줄곧 이제 교수 생활하던 분이었는데요. 어, 노 대통령 전 대통령의 이제 어, 정책실장, 뭐 교육 인적자원부 장관, 뭐 대통령 이제 정책특별보좌관, 뭐 이런 것을 지냈던 이제 사람으로 예, 여기에 에, 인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 자유한국당으로 들어와서 비대위원장에, 그리고 대통령 선거 때의 중앙선거 윤석열 이제 국민의힘 에, 때는 에, 윤석열 후보 중앙선거 대책위원회 에, 위원장, 상임 이제 위원장을 맡고, 그리고 이십 대 대통령직 인수위원회에서는 지역균형발전위원장을 또 역임을 했고, 이제 올해는 전국경제인연합회 미래발전위원장 어, 겸 전경련 회장 직무대행, 뭐 이런 여러 가지로 현재는 이제 사회복지공동모금회를 지금 회장을 지금 역임을 하고 어, 있다. 이렇게 지금 알려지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김성태 대통령 어, 실장, 어, 비서실장은요, 이 경상남도 진주 출신인데, 경신으로서 어, 이천이 년에 한국노동종합연맹 사무총장, 어, 그리고 어, 이천팔 년에는 한나라당 에, 민본 이십일 간사로 정계 입문해가지고 서, 어, 강서을에서 어, 거기가 험지 이제 주로 어, 야권이 이제 민주당 쪽이 강한데요. 십팔 대, 십구 대, 이십 대 이 국회의원에 연속 당선된 이 저력을 가지고 이제 있는, 이번에 이제 거기에서 참패를 했기 때문에 아마 참고를 했는지 모르겠죠.
어, 그렇게 해서 당선되어서 어, 내리 삼선을 하고요. 바른정당 사무총장과 자유한국당 원내대표, 예, 에, 미래통합당 중앙위원회 의장, 국, 어, 국힘 중앙위원회 의장 등을 이제 역임을 했다. 이렇게 이제 소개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한 것은 어, 비대위원장은 과연 이제 누가 될 것이냐. 어, 저는 김문수 위원장을 바로 앞에 영상으로 강력하게 추천을 드렸는데, 에, 저 대통령이, 대통령이 에, 이제 경력이 뭐 이제 어, 많지를, 스펙트럼이 많지를 않기 때문에 여러 가지 통합이라든지 또 엠비의 그 비서관들이 많이 들어가 있다고 그럽니다. 거기에 친이계를 전체를 조율하는 사람이 뭐, 뭐 이재오 이런 이제 사람이 있고요. 에, 그리고 정무수석에 뭐 한오섭 이런 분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대통령 비서실장에 김성태를 쓴 것은 그런 이제 관련도 있는 것 같고요. 김병준 공관 어, 위원장이 노무현이 가장 이제 신뢰를 했던 인물로 어, 문 대통령보다도 더 그 신뢰를 했다는 이야기가 어, 있는데요. 어, 이렇게 그 어, 영남권 민주당 쪽의 사람도 어, 어느 정도 포용하고자 하는 이제 그런 그 의도도 어, 보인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에, 그런데 에, 한동훈 이제 비, 비상대책위원장, 어, 비상대책위원장은 이제 누가 또 될 것이냐, 이렇게 남은 부분이 있는데요. 에, 수도권에서는 원하는 사람이 많이 있지만은 에, 수도권이 예민하고 어, 이제 부르는 사람이 많이 있는데, 그러나 어, 선대 에, 위원장으로, 예, 선대위원장으로 뛰는 것이 앞에서 말씀을 드렸던 대로 어, 그렇게 해서 전국구로 뛰어다니면서 어, 선거 관리를 하는 어, 사람으로 하는 것이 예, 아직까지 젊고 어, 또 어, 빛이 잘못하면은 또 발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예, 그렇게 하는 것이 예, 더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게 해서 비대위원장이 앞으로 또 누가 될 것이냐. 자, 이런 것에서 어, 이 좀 더 경험이 많은 어, 이런 그 김문수 같은 사람이 에, 되어졌으면 하는 생각이 에, 있습니다. 이까지 에, 속보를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